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에 입학하는 고려대 세종 캠퍼스 모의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고려대 세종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논술 시험 보시기 전에 출제 경향이라든가 아니면은 기출 성향이라든가 아니면은 접근 방법이라든가 반드시 알아야 될 공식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것들 익히고 보셔야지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안 되겠죠. 반드시 이거 들으시고 고려대 세종 대박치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들어갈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px가 다음을 만족한대요. px를 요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ax 더하기 b가 되겠고 a가 양수가 된대요. p0은 14, p1은 0. 2차 방정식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절대값이 루트 5다 했을 때 p5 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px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먼저 1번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죠? 요걸로 나눈 나머지가 ax 더하기 b니까 요걸로 나눈 몫을 x-c라면 이제 검산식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ABC 구하려면 식이 3개 필요하죠. 여기서 1개 있고 여기서 2개 있고 이게 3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ABC 구하면 되겠죠. P0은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3 곱하기 마씨가 되니까 마 3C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더하기 b가 되겠죠. 여기 14가 되겠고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1 집어넣으면 요게 0이 되니까 날아가겠고 a 더하기 b가 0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합의 제곱에서 곱을 4개 빼면 되겠죠. 요 값이 지금 루트 5의 제곱이니까 5가 되는데 요 합은 얼마죠? 합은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 a 제곱이 되겠고 곱은 b가 되겠죠. 곱은 b가 되니까 마이너스 4b가 5가 되겠고 이제 끝났죠. 요거 두 개 연립하면 AB 구할 수 있겠죠. AB 구할 수가 있는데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4A가 되겠고 5 넘긴 마이너스 5가 0이 되니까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1은 0이 되니까 근데 A가 양수라는 조건이 문제에 있었죠. A가 양수라는 조건이 문제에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5는 버리고 A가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B가 마이너스 1이면 이거 넘기면 15가 되니까 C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럼 ABC 알았으면 요거 쓴 게 px가 되니까 px는 이제 집어넣으면 이제 이렇게 써지겠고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P5를 구하라 했으니까 5를 집어넣으면 25에서 20 빼면 5가 되겠고 5에다 3 다음에 8 되겠고 8 곱하기 10이 되겠죠. 10에다가 5 집어넣으면 얘가 4가 되겠죠. 그래서 84가 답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3 빼기 3이 3 빼기 A5가 되겠고 A5 빼기 1이 A7 빼기 1의 절대값이 같대요. 절대값이 같을 때 A2 값 구하라겠죠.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A3 더하기 A5가 6이 되겠죠.
A3. 그래서 양변을 2로 나눌게. 2로 나누면 이게 이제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게 A4가 되겠죠. 등차 중앙 A4가 되니까 A4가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공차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얘랑 얘는 같을 수가 없겠죠. 공차가 양수라면 요수보다 요수가 더 크겠고, 공차가 음수라면 요수보다 요수가 더 작겠죠. 작으니까 절대 같지는 않죠. 같지는 않으니까 절대값이 같으려면 부호 차이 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것도 똑같이 정리하면 A5 더하기 A7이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양변을 2로 나누면 얘가 1로 바뀌겠고, 요놈의 등차 중앙은 A6이 되겠죠. A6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끝났죠. A1, A2, A3, A4, A5, A6가 되는데 A6이 1 나오겠고 A4가 3 나왔으니까 공차가 마이너스 1이죠. 얘가 2가 되겠고 4, 5, 6 되니까 지금 A2 갖고 하라 했죠. A2는 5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들어갈까요? 다음 함수 fx가 3차 함수란 걸 알 수가 있겠죠. 1번에서 fx는 어떤 식으로 써지죠? 무한대로 갔을 때 2x 3승분의 fx가 1이니까 2x 3승 더하기 알랄라 이렇게 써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뭘 알 수가 있죠? 위에가 0이니까 밑에도 0 되니까 f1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양변 여기다 2로 나누고 다시 2를 곱하면 요게 이제 f'1의 역수가 되니까 2분의 f'1이 2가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f'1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두 식을 여기서 얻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식 f1은 0이라는 f1은 뭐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겠죠. f1은 0이다는 여기 있었죠. 그래서 f0은 1이다. 3번에 이게 이제 2번이고 3번에 의해서 f0은 1이라는 식 하나 더 건질 수가 있겠죠. 이렇게 건질 수가 있겠고, f-1 값 구하라겠죠. 자, fx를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쓸까요? 그 다음에 요 세 개 딸랑딸랑 집어넣으면 되겠죠. 요거 미분 때리면 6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가 되겠고, f1이 0이니까 여기다 1 콕 집어넣은 거 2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되겠고, 그 다음에 f'1이 1이니까 여기다 1 콕 집어넣은 거 6 더하기 2a 더하기 b가 1이 되겠고, 여기다 0 집어넣은 거 c가 2 더하기 c가 1이 되겠죠. 2 더하기 c가 0 집어넣은 거 0 집어넣으면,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 0 집어넣으면 그냥 c가 1이죠. 이 c가 1이 되겠고, c가 1이 되겠고, 그럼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c가 1이니까 a 더하기 b는 마3이 되겠죠. 마3이 되겠고, 요거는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5가 되겠고, 두 개 연립하면 a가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1 나오겠고, 그러면 이제 집어넣고 fx 이거 다시 정리한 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마이너스 1 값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이게 1, 1이 되니까 2가 캔슬되고 마이너스 2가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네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진리집합, 전체 집합이 1, 2, 3, 4, 5일 때 부분 집합 AB가 다음을 만족한대요. 두 개 합치면은 전체 집합 1, 2, 3, 4, 5가 되겠고, 겹치는 건 1밖에 없겠고, A의 개수가 2개 이상이고 B의 개수가 2개 이상이고, 1대1 함수의 개수를 A개라고 놓고 1대1 함수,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의 개수를 B. B는 1대1 대응이 되겠죠. 이거는 1대1 함수고, 요건 1대1 대응이 되겠고. 그 다음에 F가 1대1 함수이고 증가함수 말하죠. 이건 증가함수가 몇 개 있냐고 물어봤죠. 그 개수가 C라고 했을 때 최고차항의 개수가 1인 3차 함수 GX에 대해서 GX의 세 근이 각각 12분의 2, 6분의 B, 6분의 C일 때 FG12 값 구하라겠죠. 그냥 ABC 여기서 구하면 3차 방정식 구하는 거. 요거 세 근이 3차 방정식 그냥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하면 되니까 그냥 결국 ABC 구한 다음에 조금 작업을 약간만 더 시킨 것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은 A 이게 1대1 함수가 돼야 되니까 1대1 함수가 되려면 A 개수보다 B 개수가 막 크거 이쪽이 같아도 되고 많아야겠죠. 많아야지. 1대1 대응일 때는 두 개 개수가 같아야겠죠. 그래서 지금 겹치는 1, 2, 3, 4 겹치는 게 1이 겹친다겠죠. 1이 겹친다 했고 여기가 A, B가 있는데 첫 번째는 A가 두 개고 1대1 함수 중에서 두 개, 네 개일 때 여기다 한 개 주고 여기다 세 개 주는 거죠. 여기다 세 개 주는 거니까 A를 정하는 방법 몇 개 있죠. 지금 2, 3, 4, 5, 지금 1은 여기다 고정됐고 2, 3, 4, 5 중에서 한 개를 뽑았고 여기다 콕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4C1 네 가지가 있겠고 A가 결정되면 나머지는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B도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A를 정하는 방법은 네 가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때 1대1 함수는 몇 개 있죠. 지금 A가 두 개가 있고 A가 1 포함해서 두 개 있고 B는 1 포함해서 네 개가 있죠. A에서 B까지 1대1 함수는 A가 선택이 4개 있고 요놈 선택이 3개 있으니까 4, 3, 12개 12개가 있겠고 역함수는 존재 안 하죠. 이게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으니까 역함수는 없겠고 증가함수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 두 개만 골라오면 끝이죠. 정리할 필요 없죠. 두 개 골라오면 작은 놈이 1이 작은 놈 데로 가고 요 녀석이 큰 데로 가야 되니까 그냥 4C2가 되겠죠. 그래서 증가함수 개수는 4C2 6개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번에 A가 3개고 B가 3개일 때 지금 그러면은 A가 3개고 B가 3개니까 지금 또 A가 AB가 있는데 여기 1이 있고 겹치는 건 1이고 여기다 2개 주고 여기다 2개 주면 되겠죠. 그래서 2, 3, 4, 5를 또 뽑아서 2개 뽑아서 여기다 넣고 나머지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A, B를 결정하는 방법은 4C2가지 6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6개가 되겠고 1대1 함수 개수는 몇 개가 있죠. 1대1 함수 여기가 3개가 있고 3개가 있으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있죠. 6개 있겠고 역함수 존재는 1대1 대응인데 뭐 개수가 똑같으니까 1대1 함수는 1대1 대응이랑 같은 말이 되겠죠. 여전히 3 곱하기 2 곱하기 1 되겠고 증가함수 개수는 여기서 3개 뽑아오면 되니까 33 1개죠. 그냥 순서대로 보내죠. 이게 크기 순으로 썼다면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거, 이거 하나밖에 안 되는 거죠. 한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A는 어떻게 되죠? A는 1대1 함수의 개수인데 지금 집합 AB를 만드는 방법이 지금 몇 가지 있었죠? 네 가지 있었고 1대1 함수가 12개 있었죠. 그래서 4 곱하기 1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집합 AB 만드는 방법이 6개가 되겠고 6개 곱하기 6이 되니까 6 곱하기 6이 되겠죠. 그래서 총 A는 84개가 되겠고 B도 똑같죠. B는 요 집합 만드는 게 4개에다가 여기는 빵 개 곱하니까 영양가 없겠고 그 다음에 6개에다가 6개 곱하니까 36개가 되겠죠. C는 어떻게 되죠? C는 이 집합 만드는 거 4개에다가 여기 6개 곱하면 되겠죠. 4개 대 6개 곱하고 그 다음에 6개에다 1개 곱하면 되니까 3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가 지금 얼마 나왔죠? A가 84 나왔으니까 12분의 A는 7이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36 나왔으니까 6분의 B는 6이 되겠고 C는 30 나왔으니까 6분의 C는 5가 되겠고 요 7과 6과 5가 세근인 3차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최고차항 계수가 1이 되겠죠. 그래서 G12 값 물어봤죠. 12 집어넣으면 얘가 5가 되겠고 얘가 6이 되겠고 얘가 7이 되니까 계산하면 30 곱하기 7이니까 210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에 들어가 볼까요? Fx가 x의 3승 마이너스 4x 그래프의 점 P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놨을 때 fx 그래프와 점 P에서 접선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딱 한 개일 때 A 값을 구하라겠죠. 요거는 그냥 가장 간단하게 풀면은 이렇게 되죠. 이 3차 함수 있을 때 접선을 그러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는데 도대체 한 점에서 만나는 점이 어디죠? 이 변곡점이죠. 변곡점에서 접선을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딴 데서 그러면 다 두 점에서 만나겠죠. 변곡점 구하면 되는데 두 번 미분 때려서 0 되는 게 변곡점이죠. 변곡점 구하면 어떻게 되죠? 변곡점 구하면은 한 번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고 두 번 미분하면 6x가 되니까 변곡점 얘가 0 되는 거 0이죠. 0,0이 변곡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0,0이 변곡점이고 그 접선을 보면 0에서 기울기가 마사잖아요. 그래서 0,0 지나고 기울기가 마사니까 y는 마이너스 4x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게 이제 y는 마이너스 4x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가 답이 되는데 근데 단순히 이렇게 풀면 좀 감점 당하니까 좀 귀찮더라도 좀 써줘야죠. 이 고려대 세종에서 원하는 대로 써줘야겠죠. 이렇게 간단히 풀면 되는데 그래서 접점을 t, t3승 마이너스 4t라고 놓겠고 미분값이 요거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다 t 집어넣은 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고 t, t3승 마이너스 4t가 되겠고 그래서 접선이 이렇게 되는데 요 접선이 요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얘가 a가 되겠고 마이너스 2t 3승이 a 더하기 4가 되겠죠. 이거 a가 되겠고 여기 a 더하기 4가 마이너스 2t 3승이 되겠고 두 개 연립 방정식 풀 수 있죠. a에다가 이걸 콕 집어넣으면 3t제곱이 마이너스 2t 3승이 되겠고 그러면 이렇게 이거 넘겨가지고 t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니까 t가 0 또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T가 0일 때랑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먼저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계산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3 집어넣고 a값 계산하면 a가 4분의 11이 되겠고 그러면은 다 구했죠. 두 개 연립하면 이제 두 개 이 3차식이랑 요 접선이랑 연립해서 교점이 한 개인가 봐야겠죠. 연립을 콱 했더니 양변 4배 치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니까 근이 두 개 있잖아요. 그게 두 개 있으니까 별일 없으면 두 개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답이 아니겠고 t가 0일 때 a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여기서 t가 0이면 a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연립하면 어떻게 되죠? 3차식은 이렇게 되고 접선은 마이너스 4x가 되니까 연립하면은 3중근이 되니까 교점이 딱 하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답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 6번 문제 들어갈까요? 0과 2분의 파이에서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랑 y는 x 탄젠트 제곱 x가 만나는 점에 x좌표를 ft라 했을 때 실수 알파에 대해서 f알파가 4분의 파이가 됐을 때 2알파 f prime 알파 값을 구하라 했죠. 정신 하나도 없죠. 그죠? 그래서 직선과 요놈이 만나는 점에 x좌표가 ft라 했으니까 두 개 연립하고 x에다 ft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 연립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 정리한 게 이렇게 되겠고, 이제 x에다 ft 집어넣을게요. ft 집어넣으면 ft가 되겠고, 이것도 탄젠트 제곱 더하기는 시컨트 제곱이죠. 요것이 시컨트 제곱 x랑 같으니까 여기다 ft 집어넣으면 시컨트 제곱 ft가 되겠고, 얘가 t가 되겠고, t에다 이제 알파를 집어넣을게요. 지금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f 알파가 4분의 파이라겠죠. 요게 4분의 파이가 되겠고, 이거는 시컨트 제곱 4분의 파이가 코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가 되겠고, 시컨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의 역수가 되니까 루트 2분의 2가 되겠고, 제곱 때리면 2분의 4가 되니까 2가 되겠죠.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알파가 되니까 알파는 2분의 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알파 값은 구했고, 이제 f prime 알파 값 구하면 되겠죠. 양변 미분 때려야겠죠. 여기 미분 때리면 어떻게 되죠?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이 시컨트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시컨트 탄젠트가 되죠. 그래서 2가 있겠고 시컨트 제곱 탄젠트가 되겠고, 속미분이 나오죠. 속미분이 나와야 되니까 f prime t가 붙겠고, 요 놈을 미분하면 1이 되겠죠. 1이 되겠고, 알파 집어넣을게요. 알파가 2분의 파이가 됐었죠. 그러면 f prime 알파가 되겠고, 아까 시컨 요 f 알파는 4분의 파이였죠. 그래서 코사인 4분의 파이의 역수가 루트 2였죠. 루트 2 제곱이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요게 4분의 파이였죠. 이게 4분의 파이니까 2 곱하기 이게 4분의 파이가 되겠고, 요거 이 시컨트 제곱이 아까 2였잖아요. 2가 되겠고, 요 탄젠트는 4분의 파이 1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얼마죠? 요게 그래서 요게 2가 되겠고, 요게 지금 FT가 얼마였죠? FT가 아이고 헷갈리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FT가 4분의 파이죠. 2 곱하기 4분의 파이 곱하기 2니까 이게 파이가 되겠죠. 이게 파이가 되겠고, 요는 1이 되니까 파이 곱하기 F prime 알파가 되겠고, 그래서 요렇게 되니까 F prime 알파가 2 더하기 파이분의 1 나왔죠. 그럼 끝났죠. 요값 구하라 했는데 알파가 2분의 파이 나오고 F prime 알파가 2 더하기 파이분의 1 나왔으니까 2 더하기 파이분의 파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세종대 모의가 바로 여러분의 손에 그냥 잡히게 됩니다. 쉽게 얻어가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